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벨르랑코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쿠션으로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봤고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정세랑 작가님의 소설극장이라는 피크닉에서 하는 프로그램 한번 문화생활 즐기러 가기 전에 준비해봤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한번 영상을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 오늘 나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준비를 하는데 일단 이거 먼저 머리 말리기 전에 붙여줄게요. 이거는 한 박스를 사가지고 지금도 많이 썼고요. 이렇게 머리 말리기 전에 붙여주면은 마스크팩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제가 어디를 가냐면 어, 그 피크닉이라는 전시관을 갈 건데 어, 너무 기대가 되는 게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작가분들이 계시는데 그 중에 정세랑 작가님을 만나러 갑니다. 일단 이거 붙여줬고요. 마스크팩이 되게 수분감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머리 다 말리고도 엄청 수분감이 에센스가 되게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머리를 말리고 와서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오늘 제가 정세랑 작가님을 만나러 가는 건데 그 옥상에서 만나요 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읽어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런 거를 처음 가보는데 어, 피크닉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젯밤에 그걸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아, 이거는 안 갈 수가 없다. 워낙 저는 정세랑 작가님 팬인데 실제로 만나본 적은 당연히 없고 인스타, 아, 유튜브나 뭐 유퀴즈 나오셨던 거 그런 거 인터뷰 같은 거는 많이 봤어요. 근데 저는 그 사람한테서 어떻게 저렇게 귀여운 기운이 뽕뽕뽕 날 수가 있지? 하는 게 저는 정세랑 작가님의 이미지였거든요. 너무너무 다정하고 그분이 사는 세상은 마치 어, 너무 폭신폭신한 카스테라 같을 것 같고 저한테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실제로 어떤 한 공간에서 책을 직접 읽어주시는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해서 진짜 바로 예매를 했어요.
그래서 혼자 갈 건데 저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어, 어떤 문화생활 같은 거를 혼자 하는 게 가끔 있으면 되게 이벤트처럼 저한테 되게 조금 소중하고 너무너무 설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유독 메이크업을 신경 써야 합니다. <laughs> 저는 너무너무 설레가지고 마스크팩으로 충분히 토너 같은 결의 보습감은 좋기 때문에, 어, 바로 그냥 이거 세럼 발라줄게요. 이거는 저는 파넬에서 보내주신 거 모든 제품 진짜 진짜 잘 쓰고 있고 제가 엄마랑 동생한테도 선물을 했는데 아직 동생의 후기는 못 들어봤고 엄마는 너무너무 촉촉해서 쫀쫀해서 좋다. 저희 엄마 나이대쯤 되면은 뭘 발라도 너무너무 건조하대요. 그래서 딱 이거 처음 발라보자마자 아, 엄마한테 진짜 필요하겠다 싶어서 드렸고 다행히 잘 맞는 것 같아요. 엄마도. 크림은 제가 전에 샀던 이거 발라줄게요. 이게 진짜 물처럼 흐르기 때문에 손에다 하지 않고 얼굴에 바로 뿌려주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정말 신기한 게 여러분, 이게 물 제형인데 이름이 크림이라서 확실히 이거 바르면 저는 진짜 건성인데도 크림을 안 발라도 돼요. 안 건조해요, 그래도. 물론 그 전에, 그 전에 잘 쌓아줘야 하는 거는 기본. 저처럼 진짜 건성이신 분들은 평소에 막 귀찮다고 한두 개로 스킨케어를 끝내시잖아요? 그럼 그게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은 하루 바짝 신경 쓴다고 보습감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면 좀 뜨거나 밀리거나 엄청 피부 표현이 지저분하게 되고, 지금 물크림만 바른 건데 장난 아니죠, 광 진짜. 빛 받으면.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이거 저 마일드 쓰고 있는데 워터풀 라인인가는 제가 썼더니 눈시림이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것만 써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 마일드가 아니고 워터풀인데 제가 행사할 때 원 플러스 원인가 해서 동생이랑 같이 살, 쓰려고 샀는데 저는 그게 제가 쓰는 거랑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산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걸 발랐는데 어, 눈물이 자꾸자꾸 눈이 시렵고 흘러서 아, 내가 안구건조증이 이렇게나 심했구나 싶어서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나중에 선크림 때문에 눈물이 나면서 여기가 <laughs> 선크림이 다 지워지면서 아예 이제 눈시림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거 설마 선크림 때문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봤더니 서로 다른 선크림이었고 그 다음날 눈가만 피해서 발랐더니 안 시렵고 몇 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마일드는 괜찮은데 워터풀은 달바 선크림이 조금 눈이 시렵더라고요. 달바 선크림은 뭐 워낙 촉촉해서 유명하죠. 이렇게 해서 다 발라줬고 제가 오늘 발라보려고 하는 제품은 이거, 이거인데 벨르랑코 승무원 쿠션으로 유명하던데 퍼프랑 쿠션 본품 이렇게 같이 들어있었고 퍼프가 하나 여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퍼프는 그냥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퐁실퐁실한 퍼프 같아요. 제가 몇 번 썼거든요. 근데 저는 저한테 제품을 협찬을 해주신다고 해서 너무 신기하면서도 검색을 해봤는데 저처럼 제품 협찬 받으신 분들 영상이 꽤 있더라고요. 가격도 조금 있었거든요. 오, 신기하다. 나한테 이런 거를 제가 써본 결과로는 생각보다 정말 정말 괜찮고 사실 가격 대비는 어, 요즘 하도 쿠션들이 다 잘 나오니까 조금 가성비는 떨어지는 게 팩트인 것 같고 그래도 한번 선물 받아서 잘 쓰고 있거든요. 너무 근데 저는 괜찮고 보시면 이렇게 다른 쿠션들이랑 다르게 눌러야 베이스가 나오는 스펀지이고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묻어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저도 양 조절을 해서 쓰고 있고 한번 써볼게요. 도구를 잘 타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한번 찍으면 이렇게 되게 많이 묻거든요. 이거를 꼭 이렇게 양 조절을 하고 하고 이 퍼프가 동그랗고 조금 어, 퐁실퐁실하지만 아주 야들야들까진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코 부분을 할 때는 어, 아주 섬세하게는 터치가 조금 힘들고 저는 그 부분은 따로 브러쉬를 써서 모공을 채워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또 하고 덜어서 쿠션은 항상 양 조절이 진짜 관건인 것 같고, 어, 어떤 쿠션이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조금 기초 케어를 좀 더 신경을 써보고 다른 도구와의 페어링을 찾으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저한테도 그게 여전히 어려운데 계속 한번 해보고 있어요. 여러 가지 쿠션을. 이거 커버력도 나쁘지 않고 가격과 홍보의 차이로 사람들에게 많이 안, 안 알려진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모공 끼임이나 밀착력, 무너짐 이런 게 너무 괜찮고 모공은 제가 다른 데는 다 괜찮아요. 근데 이런 끝에 코 망울 같은 데, 콧망울 같은 데는 이걸로 해주면 조금, 어, 찍히거나 커버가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고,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이 브러쉬로 당연히 코 모공은 이 브러쉬를 써서 해볼게요. 보시면 코 모공이 다 괜찮은데 이 콧망울 부분이 조금 커버가 어려워요, 쿠션이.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살살살 모공이 커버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 하셔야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하면 이 코 끝에도 잘 커버가 됐고요. 도나 컨실러 써서 조금 더 잡아줄게요. 이 브러쉬를 쓸 때는 살살살살 해주는 게 좋아요. 벗겨집니다. 컨실러를 코에 바로 이렇게 올릴 때는 양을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되고 살짝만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아, 나는 컨실러만으로 커버를 하겠어 하시면 그러면 멀티밤을 같이 쓰는 걸 정말 추천을 해요. 보면 진짜 커버 완전 커버가 진짜 잘 됐어요. 빨긋빨긋한 제 코 모공이나 피부 톤이 전혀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눈가는 이거 멀티밤 같이 또 써줄게요. 저는 이제 이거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너무 건조해서 오늘은 바로 요거.
이렇게 해서 또 섞을게요. 이렇게 하는데 저는 여기, 여기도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조금 밝혀주는 게 좋더라고요. 퍼프로 펴발라줄 건데 이걸 펴바를 때는 이렇게 묻어있지 않은 쪽, 묻어있지 않은 쪽을 기준으로 저도 다크서클에 대한 조금 컴플렉스가 있는 편이었어서 되게 가리는 거에 집중을 많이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가릴수록 오히려 더 도드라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메이크업 했고 이거 진짜 생각보다 이 쿠션 무너짐도 없고 괜찮더라고요. 한번 무너짐이 어떤지를 한번 담아볼게요. 저는 눈가보다는 볼터치할 부분만 살짝. 이렇게 볼터치할 부분에 파우더를 안 해주면 볼터치가 찍히는 것처럼 되기 때문에 쉐딩. 제가 페리페라 쉐딩을 썼었는데 그거는 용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뭐 떨어뜨린 적도 없는데 그냥 연결 부분이 이음새가 끊어져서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뭔가 내구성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았어요. 근데 웨이크메이크는 진짜 내구성도 좋고 자연스러운 쉐딩이 돼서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쓸 섀도우는 이거 로라메르시. 로라메르시의 진저. 이것도 꽤 많이 써가지고 약간 이렇게 파였어요. 근데 이거는 힙팬이 보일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아이섀도우 단품에 이렇게 거울이 있으면 아무래도 단가 같은 게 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게 생각보다 편해요. 생각보다 거울이 있으면 편하다. 진짜. 제가 요즘에 아이 메이크업이 쌍꺼풀 라인에 끼는 게 조금 고민이라서 처음으로 한번 아이섀도우, 아이 프라이머를 구매를 해볼까 고민 중인데 제가 조금 검색을 해봤을 때는 음, 어반디케이가 그래도 진짜 유명한 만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오랫동안 쓰고 있는 루나솔 제품이고 한때 이게 진짜 엄청 되게 유행이었는데 이거, 이 컬러 베이지 베이지 일 호이고 저는 여기서 컬러를 써서 또 쌍꺼풀 라인 위주로. 저는 쌍꺼풀 라인을 벗어나면 너무 답답해 보이는 쌍꺼풀이라서 이게 되게 제가 빠져나오기가 되게 어려운 게 되게 오래된 건데도 버리지를 못하는 게 이 컬러가 생각보다 발랐을 때 다른 음영 섀도우보다 훨씬 은은한 펄이 있어가지고 활용, 활용하기가 되게 좋아요. 진짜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는데 여기에 자잘자잘한 아주 정말 은은한 펄이 있거든요. 요 컬러, 요 컬러를 썼으니까 이 컬러로 살짝. 아, 진짜 이거 루나솔은 너무, 너무 예뻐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팔레트만큼 괜찮은 사구 팔레트를 저는 아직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컬러는 지금 안 써줄 거고 이 펄이 되게 생각보다 은은해서 예뻐요. 요렇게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걸 과하게 바르면 엄청 엄청 눈이 부어 보여서 살짝 이렇게 해서 안 바른 손가락으로 되게 뭐랄까 조금 고급스러운 아이 메이크업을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펄은 이것도 되게 오래된 건데 클리오 이거는 여기가 자꾸 벗겨져서 손에 묻어서 좀 불편하긴 해요. 근데 이 싱글 섀도우가 진짜 너무너무 괜찮아서 했고요. 이것도 여기 브러쉬 끝에 마구마구 묻혀서 묻혀서 밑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가운데 터치 살짝 이렇게 했고 오늘 브로우는 이거 써볼게요. 베네피트 거고 삼 점 오 컬러고요. 이만큼이 남아서 그냥 계속 써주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제 눈썹이 진해서 잘 맞는 브로우 컬러를 찾기가 진짜 힘든데 이것도 사실 좀 톤 차이는 있어요. 있는데 그래도 조금 예쁜 톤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베네피트 거는. 여러분도 좋아하는 작가가 있으신가요? 저는 장류진 작가님도 좋아하고 정.세.랑 작가님은 진짜 좋아하고 얼마나 좋아하냐면 제가 생각할 때 안 읽은 책이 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센스가 너무 좋으시고 너무 위트 있고 어떻게 세상을 이렇게 예쁘게 바라보는 눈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너무너무 들고 사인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사인회는 공식 일정에 전혀 없었고 그냥 제 바람일 뿐인데 혹시 몰라서 여전히 저는 롬앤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존버 중이고 오늘도 키스미. 제가 눈썹 염색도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근데 눈썹 염색을 하면 계속해서 뿌염해주듯이 <laughs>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그거는 제가 조금 오히려 더 번거로울 것 같아서 그냥 이런 거를 매일매일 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써볼게요. 카메라에 담기고 있지 않지만 잘 안 담기지만 카메라에 이 코랄 펄은 정말 바를 때마다 너무 예뻐요. 오늘의 블러셔는 제가 리뷰했었던 요거 롬앤, 롬앤 중에 하나를 한번 발라보려고 하는데 이 컬러 진짜 예뻐요. 정말 정말 예뻐요. 오늘 립은 한번 이거 발라볼까 봐요. 맥, 맥의 헤이 프렌치. 테스트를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샀던 컬러고 요렇게 이런 컬러. 이게 은은하게 광이 나가지고 면봉으로 그럼 저는 옷을 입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그럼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모두 모두 좋은 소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